자, 일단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정리한 거를 안 가져오셨으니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의 문제를 보시면 이제 단답 문제를 보면 어느 과목에 좀 더 많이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다 한번 적어 볼게요. 밑에다 한번 적겠습니다. 여기다가. 민물 가마우지 집단 번식지, 이 문제는 번식지 형성 전후 관리 방법, 이게 이제 서식지 쪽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봐도 되기 때문에 생태보건공학 쪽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생태공학. 자, 자연환경보전법, 자연환경보존사업 개념 유형은 이건 기출문제에 같게 나온 거고 법규 문제입니다. 타감작용은 생태학 문제, 기출문제죠. 이거는. 도시생태 현황지도 작성, 비오토 평가도도 이것도 기출문제입니다. 지침에 있는 거고 법규 문제. 자, 그리고 12, 10, 30 식재 원칙은 이거는 이제 도시생물 다양성을 높이기 위해서 환경부에서 한 내용들이니까 이거는 생태도시, 도시생물 다양성을 늘리기 위한 거니까 생태도시 실무 문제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선버들, 키버들, 갯버들, 생태들 특성은 하천의 수변 식생에 해당되기 때문에 하천 쪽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굴컬처는 퍼머컬처의 일종이라서 도시농업이니까 생태도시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중규모 교란설은 생태학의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태적 참조는 이거는 참조 생태계의 내용하고 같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내용으로 생각하면 생태보건공학 내용, 빗물에 의한 토양 침식의 형태 및 유현, 자, 이거는 산림 생태계 쪽, 산림공학에 관한 내용이라서 산림 생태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비탈면과 산림 그쪽 해당되는 거. 생물과의 만남 방법은 생태학 문제입니다. 식물재료 조달 방법은 생태보건공학 쪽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환경해설 기법은 이제 어디다 놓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이거 법으로 치면 뭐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해설로 보면 이제 법규 쪽으로 넣어도 되고요. 뭐 다르게 봐도 됩니다. 여기저기 법에 다 걸리니까. 자, 단답으로 봤을 때는 안 나온 과목이 있죠. 지금 보면 경관생태학 안 나왔습니다.
경관생태학 뒤로 가면 논술 문제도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논술 문제도 없고, 자, 실무 이론에서는 경관생태학이 안 나왔고, 그리고 시사적인 문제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국제동향이라든지 이런 문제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과목이 빠지고 또 빠진 게 있나? 실무로 가면 습지하천, 비탈매독과 산림, 생태도시 뭐 골고루 나왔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논술로 들어가서 보면 논술도 비슷할 값 치면 여기다 한번 보면 해안사구 문제는 지금 습지, 하천, 해안을 제가 묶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논술은 하천에. 이제 그리고 물환경보전법 수생태계 복원계획 시행규정은 법규 문제입니다. 또 여기 들어가죠. 습지 생생 원인 중 습지 문제죠. 분류 기준에 대한 물어본 거니까 이건 습지 생태계. 자, 여기에 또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논술. 이렇게 다 겹쳐요. 위원님이 자기의 분야의 문제를 주로 내기 때문에 단답의 내용하고 논술의 이제 분야들이 겹치는 게 많습니다. 자연환경 조사 예측 평가, 저감조치 방법 기술. 자, 이거는 넣기 나름인데 이제 환경영향평가 쪽에 하시는 분들은 자연환경조사 예측 평가란 저감조치 기술에 대한 거 알기 때문에 저는 환경영향평가법으로 봐서 이쪽으로 봤습니다. 법규로. 자, 그리고 도시숲에 대한 내용은 도시숲법으로 볼 수도 있고 법규 쪽으로 볼 수 있고, 이게 이제 도시숲을 생태도시 쪽으로도 볼 수 있고 둘 중에 하나로. 근데 도시숲법으로 일단 본다면 법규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없는 과목은 여기서 계속 없는 거예요, 지금. 멸종위기 야생생물 포획 채취 안내서에 대한 거는 멸종위기 야생생물이 야생생물법의 법규, 그러니까 법규와 관련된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자, IUCN 생태계 적색 목록, 자, 이것도 생태학 쪽에 넣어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국제동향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국제동향 여기 처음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습지 개방수면. 자, 습지 문제 또 나오죠. 습지. 그러니까 습지 하천 문제가 제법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그 다음에 또 하천 식생, 또 습지 하천 쪽 문제입니다. 그리고 멸종위기 야생 1급 사냥, 사냥 복원에 대한 부분은 이제 생태복원공학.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HSI를 물어봤지만, 자, 그 다음에 5번 다밥지 복원기술은, 자, 이거는 도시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생태도시 문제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자, 자연환경 생태계 조사 방법 중에 이렇게 물어봤죠. 이거는 생태조사 방법을 제가 생태보건공학에 묶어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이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생태공학으로. 그 다음 생태 네트워크 문제는 생태도시 생태 네트워크 제가 묶어놨죠. 그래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천 문제 나왔어요. White River, Green River 하천 쪽 문제입니다. 그 다음 산호초 자연재생사업은 해양 생태계, 해안 생태계니까 또 습지, 하천, 해양 생태계 묶어서 우리가 공부해요. 자, 그리고 자연개발해법 확대 전략은 이제 이게 환경 정책에 관한 문제, 우리 했던 거. 자, 습지 보전 기본계획은 우리 법규 문제입니다. 이건 기출 문제예요. 똑같아요. 하천호소 총인과 관련돼서 이거 환경정책 기본법의 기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법규 문제. 그러니까 법 문제가 은근히 많죠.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경관생태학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러분. 경관생태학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생태학 문제 나왔지만 경관생태학 문제 안 나왔고 습지하천 문제가 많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산림은 일부이고 그리고 생태도시라도 법규도 많이 나왔어요. 법규. 법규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생태보건구가 언제나 우리 실무 분야이기 때문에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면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여러분이 조금 접근하기 어려운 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제가 단답보다 논술이 조금 더 어렵게 나왔습니다. 근데 논술이 어렵게 나온 해가 조금 더 드물어요. 근데 이번엔 좀 드문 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출제하게 되면 논술이 좀 깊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그러면 다음에는 이렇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위원님이 바뀌기 때문에 교수님이 또 바뀔 거고 나오시더라도 다른 분이 나올 거고 그리고 뭐 실무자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만 이제 나온 거는 공부를 해둔 게 좋겠죠. 새로운 거 이제 기출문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럼 다른 분이 또 기출문제 뭐 나온지 보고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온 거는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숙제가 이제 이번 회차 걸 포함해서 제가 숙제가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형식부터 볼 거예요. 형식부터 보면 단답형의 형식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단답형 형식을. 일단 한 페이지에 22줄, 여러분 자료 중에 기본 형식 자료를 보는데 22줄이고 100분에 푼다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볼 때 한 권이 14페이지가 나옵니다. 14페이지를 100분 안에 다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페이지 물어보시면 12페이지 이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적정량으로 글씨 크기 크게 해서 쓰시면 되는데 일단 형식에서는 가독성입니다. 결국은 가독성이라서 여러분 이 가독성을 높이게 쓸 수 있는 형식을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글씨체가 첫 번째는 중요해요. 글씨체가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표고, 그 다음에 모식도고, 그 다음에 키워드예요. 키워드는 제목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제목으로, 소제목으로. 그래서 제목을 잘 쓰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이런 것만 일단 중요하게 생각하면 돼요. 시험 볼 때 이거 훈련을 해야 좀 이게 되는 거지 잘 안 돼요.
자, 그럼 글씨부터 보기 시작하면 진하고 굵게 쓰라 그랬죠. 한 줄에 16자, 18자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그게 가독성이 높기 때문에. 16자는 조금 클 수 있고요. 18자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글씨 크기를 일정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샘플들을 볼 거예요. 우리 합격생들의 답안들을 보면서 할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대체적으로 고딕체고요. 약간 눕히면 좀 빨리 쓸 수 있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글씨를 천천히 쓰시면 안 됩니다. 글씨를 단정하게 쓰라고 했더니 천천히 숙제할 때 쓰시는 거예요. 시험 볼 때는 빨리 써야 되는데. 그래서 숙제할 때도 빨리 쓰셔야 돼. 시험 볼 때 글씨 속도로. 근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지만 글씨체가 알아볼 수 있으면서 빨리 쓸 수 있을지를 연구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나눠진 거 보면 문제를 쓰고 그 다음에 이게 대제목이거든요. 로마자 제목이. 그 다음에 이게 중제목입니다. 그리고 이게 소제목이에요. 이게 점 내용이에요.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형성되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계단식으로. 들여쓰기를 하라는 뜻입니다. 들여쓰기를 해야지만 가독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 이런 형식을 일단 이해하시고 꽉 채웠을 때가 여기가 꽉 채우는 거지 다른 데는 꽉 안 채웠죠. 사실 요만큼 쓰신 거예요. 이분 보시면. 자, 이거는 모식도인데 글씨량을 늘린 모식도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모식도에 이렇게 글씨를 많이 쓰진 않아요. 근데 이분은 이제 답안의 특성상 이렇게 글씨량을 늘려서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그리고 글씨 속도가 굉장히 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글씨 속도 빠른 사람은 빽빽하게 쓰면서도 14페이지 다 쓰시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 요 정도 글씨량이 채워져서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모식도 없이 이 정도 채우는 데는 한 5분 정도 걸려야 되는 거예요. 5분. 1.5페이지를 생각하면서 쓸 때가 모르는 문제 푸는 게 아니라면 9분 안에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가 시간을 잡아먹을 게 뻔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글씨를 여기까지 꽉꽉 채워서 쓰는 게 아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씨체를 일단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끝자를 쓰는 거예요. 끝자 쓰는 겁니다. 한 페이지짜리면 여기에 끝자가 쓰겠죠. 한 페이지짜리면 두 줄을 비우거나 한 줄을 비우거나 꽉 채우거나 둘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샘플을 보면 자, 문제 쓰고 대제목 쓰고 중제목 쓰고 소제목 썼죠. 그리고 점 내용으로 쓰셨습니다. 그 모식도를 크게 중간에 하나 박았죠. 또 표도 하나 들어갔네. 자, 이렇게 하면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모식도 하나, 표 하나 이렇게 들어가면 확실히 가독성이 높아져요. 그런데 모식도나 표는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시간이 좀 더 걸려요. 그래서 숙제할 때 연습을 많이 해둬야 돼. 시험 볼 때 내가 그려본 모식도, 내가 그려본 표만 그릴 수 있습니다. 상상해서 그리는 건 시간이 걸려서 잘 안 돼요.
평소에 숙제하면서 훈련을 많이 해야지만 시험 볼 때도 저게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표나 모식도 그리는 훈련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백이 있게 글씨는 채우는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씨체는 마찬가지 이렇게 약간 고딕체 형식, 눕히는 형식들이 많이 합격하는 답지의 글씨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분의 합격률이 낮을 때 합격하신 분이에요. 글씨체가 굉장히 악필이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처음으로 플러스 펜을 쓰셨어. 거친 펜이 악필인 사람이 좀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그 500원짜리 모나미 플러스 펜 있죠? 그걸 쓰신 거예요. 안 그러면 다 미끄러진다고 못 쓰시겠대. 근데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 정도 글씨체로도 합격할 수 있어요. 표나 모식도 그렇게 잘 그리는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공부를 많이 하니까 속도는 빨랐어, 이분이. 그래서 이론이 조금 많이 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쓰고 논술의 경우에 이제 다음 주에 알려주지만 서론, 소원 쓰고 대제목, 중제목, 소제목. 자, 그리고 점내용. 그리고 첫 페이지에 보통 이 여기에 여백을 남겨줘서 모식도를 그리는 형식을 제가 좀 추천을 합니다. 앞에 개념과 뭐 쓸 때 그 다음에 쓰는 내용을 줄여서 모식도 하나 박아두면 훨씬 그 다음 넘어갈 때 가독성이 높아지는 답지가 됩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써요. 논술 하나에 첫 페이지에 간단한 모식도 들어가고 페이지를 넘기면 표 하나 들어가든지 그 페이지에 두 번째 페이지에 표가 없으면 세 번째 페이지에 표가 있든지, 그러니까 모식도 하나 표 하나를 한 문제당 하는 게 가독성이 높아요. 이런 형식을 스스로 찾아서 안정적으로 해두면 합격률이 낮을 때는 형식도 좋아야 돼요. 합격률이 높을 땐 그렇지가 않아요. 그 중에 좀이라도 나은 거 뽑잖아요. 형식이 좀이라도 낫거나 내용이 낫거나 내용이 다 똑같으면 형식이 나온 사람 뽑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형식도 익숙해져야 돼요. 자, 그 다음 글씨체는 넘어갔고요. 두 번째 표. 모든 기술사들은 답안에 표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표를 그리면 그릴수록 유리하고요. 그리고 표를 자꾸 그리는 연습을 해야지 키워드가 처음부터 암기가 돼요. 그러니까 일단 숙제할 때부터 뺏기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야 돼요, 사실은. 머리를 써서 스스로 모식도로 만들어내거나 머리를 써서 표를 만들어내거나 하면 이건 시험 볼 때 기억나요. 까먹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 이거는. 그리고 우리 사람의 두뇌는요, 그림으로, 연상작 그림으로 기억하는 능력이 좀 더 뛰어납니다. 글은 진짜 빨리 까먹어요, 여러분. 그림은 조금 기억을 해. 그래서 평소에 표나 모식도 그리는데 그럼 표는 어떻게 그리냐는 거죠. 자, 자로 그리는 게 훨씬 더 깨끗합니다. freehand는 이제 조경하신 분들은 드로잉을 많이 하다 보니까 freehand도 어느 정도 그립니다. 그런 사람은 freehand로 하세요. 근데 본인이 평소에 그림을 많이 못 그리는데 freehand 하면 삐뚤삐뚤해서 그렇게 알아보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차라리 자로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를 표시를 할 때 이제 이런 게 중요하죠.
자, 여기 보면 이건 한 3칸 정도 할 수 있을 거예요. 4칸 하게 되면 이 폭이 좁기 때문에 여기 쓸 수 있는 글씨가 몇 자가 안 돼요. 추천하는 건 한 3칸 정도이고 어쩔 수 없을 때 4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꽉 채워서 할 때. 자, 내용이 많은 거 항목은 아래로 내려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분의 항목이 가로로는 4칸 이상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기억거는 줄마다 어느 때 한 줄씩 긋느냐는 건데, 자, 10칸이 됐는데 한 줄을 그으면 표가 아니에요. 3개 제일 좋아요, 사실은. 3개마다 긋는 게. 안 되면 5개. 자, 뭐든지 5개를 넘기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샘플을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2칸, 5칸, 2칸. 이 정도 이 선을 긋는 거는 가독성이 높아요. 자, 1칸, 2칸, 3칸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표로 했죠. 아, 자로 했죠, 자로. 우리 기술사 시험 볼 때 자 가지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밑에 간단한 모식도를 이렇게 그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하시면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한 페이지를 전체 표 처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체 표 처리를 할 경우에는 자, 3칸이죠? 아래로 쫙 하는데 보시면 5칸 이상을 넘어가지 않았잖아요. 제일 양이 많은 게 5칸. 자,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게 없고 막 이만큼씩 단 2줄밖에 안 들어가 있다 중간에. 그럼 가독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구분의 항목들을 많이 뽑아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이제 중제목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뽑는 거를 머리를 써서 본인이 만들다 보니까 이게 늘어요. 그리고 한 칸의 글자 수는 줄여야 돼. 자, 이게 이제 처음 하신 분은 요약이 안 되니까 글씨를 깨알처럼 써서 줄여요. 안 됩니다. 글씨 크기는 유지 똑같잖아. 이거랑 이거랑 글씨 크기 다 똑같죠? 글자 수를 줄이는 거예요. 이거 말 안 하면 항상 그래. 글씨를 깨알처럼 써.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글자 수는 요 정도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기억을 하셔야 돼, 형식으로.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좋은 사례가 아니에요. 한 칸마다 줄 쳤죠. 이거 안 좋아요. 시간 내 못해. 이 한 줄마다 이렇게 줄을 막 그으려면 시간 내에 못하기 때문에 이런 사례는 좋지는 않습니다. 뭐 세 칸마다 줄 하나씩 긋는다든지 이런 형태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모식도 그리는 거예요. 모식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깍두기 모식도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플로우 차트를 그리는 경우에 하는 거라든지 뭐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또는 여기에 합쳐가지고 뭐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되더라, 이런 형태의 깍두기 모식도가 하나가 있을 거예요. 또 하나는 그림을 그리는 거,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림 모식도예요. 둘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처음 하신 분 다 해야 돼. 박스 쳐서 하는 거는. 자, 이거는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은 제가 좀 자제하라고 얘기해요. 자, 그림 모식도 팁을 얘기하면 단손으로 그린다. 못 그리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꾸 겹쳐. 그리고 여기에 막 하지 말아야 돼. 색칠도 해. 자, 이러면 이제 지저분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목적이 뭐냐면 키워드를 전달하기 위해서 모식도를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시를 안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단선으로만 하고 물 뭐 표시하고 나무도 그냥 간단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우리가 중요하게 써야 될 글씨가 있어요. 이 글씨. 이 키워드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더 중요해. 그림은 간단히. 그리고 여기에 글씨를 쓰는 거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돼요.